예, 어, 이게 지금 추석 지나서 <laughs> 찍는 거라서 인사를, 아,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이렇게 인사를 하려고. <laughs> 아, 추석 잘 보내셨죠? 어, 그, 제가 가수 중에, 가수 중에 나훈아란, 뭐, 나훈아 싫어하는 가수, 싫어하는 분이 잘 없는데, 저희 어머니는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 이번에 그 공연하는 거 보고, 이 티비에 공연하는 거 보고, 지금 뭐 난리 났죠? 어, 그런 추석을 계속 티비와 함께 보내고, 어, 오늘 와서, 어, 출근해서 막 일을 하다가 잠시 시간이 남아서 또 찍는데, 아, 그렇습니다. 오늘은 원샷 원킬 사주, 어, 파트 투 열네 번째 여자에게 관이란. 어, 실제로 예전 추석 같았으면, 예전 추석 같았으면 이 여자에게 관이란 이 이야기를 할 말이 정말 많았을 것 같은데, 그는 시월드 이야기죠. 시월드 이야기. 근데 이번 추석은 뭐 편안하게들, 그래도 편안하게들 보내셨겠죠. 코로나 덕분에. <laughs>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선시대는 유독 여자에게 혹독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어, 칠거지악이라고, 칠거지악이 있었고, 어, 시집가서 삼무, 뭐, 기머거리 삼 년, 봉사 삼 년, 벙어리 삼 년, 이렇게 구 년 해야 된다는 말도 안 되는 며느리 수칙도 있었다. 이런 제도나 말들은 지금에도 이어져 오고 있고, 요즘에도 이런 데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있죠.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걸 아직도 뭐 요구하고 강요하고 하는 그런, 어, 집안들이 있어요. 있습니다. 그런 집안은 제가 잘 못 보지만 그런 집안에 당하신 여자분들은 제가 종종 봅니다. 그래서 아직도 아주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제도나 말들은 지금에도 이어지고 있, 있으며 요즘에도 이런 말을 하면서 딸이나 며느리를 교육시키는 여성을, 아, 교육시키거나 여성을 비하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그런데 말이다. 실제로 조선시대는 그렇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아주 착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아마도 지금 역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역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을 앞으로는 밝혀낼 거예요. 어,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어, 제가 나름대로 책을 아주 많이 읽고, 그 다음에 글도 나름대로 많이 쓰고, 예전에는 강의 활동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럴 때 사주를 강의한 게 아니고요. 이런 역사나 이런 부분, 뭔가 잘못된 부분, 잘못 전해진 부분, 특히 언제 잘못 전해졌다? 일제, 일제 식민지를 거치면서 잘못 전해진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말을 되게 많이 하고 다녔던 시절이 있습니다. 시절이 있는데, 그러고 나서 사실 뭐 저만 말한 게 아니겠죠. 저처럼, 어, 그동안 감춰져 있었던, 아니면 우리가 몰랐던, 어, 그러니까 몰랐던 이유는, 몰랐던 이유는 일제시대가 지나고, 그 다음에 육이오란 전쟁이 있었고, 그 다음에 먹고 살기 힘들었고, 그죠? 경제 발전기에 먹고 살기 힘들었고 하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일부 뭐 지식인이나 일부 그런 분들만 알고 있던 게 이제 발, 그러니까 이제 공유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인문의 시대가 다가오고, 아, 인문의 시대가 이미 다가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문의 시대가 되고, 그전에는 인문의 시대가 아니고 거의 이게 물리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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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물질이, 물질이 훨씬 더 뭐 지배, 물질이 지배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물질이 지배한 건 오히려 요즘이 물질이 지배하는 거고요. 그때는 생존을 위한, 생존을 위한 활동 때문에 어, 정신적인 활동이 할, 정신적인 활동을 할 시간이 없었던 때, 그게 이천십 년 이전은 그렇게 봅니다. 어, 아이엠에프가 없었다면 훨씬 더 빨리 왔겠지만 아이엠에프 때문에 십 년 정도 늦어졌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 먹고 살기 바빠서, 먹고 살기 급급해서 인문적인 어떤 소양을 쌓을 기회가 없는, 그러니까 시사상식 정도만 쌓고 계속 사회로 배출되고, 그 다음에 사회, 사회로 배출된 분들도 이제 노후에나, 노후에나 조금 공부를 하실 수 있고 하지만 그전에는 먹고 살기 바빠서 아무 신경도 못 쓰고 살았던 그때, 그렇죠? 그때는 어, 이런 게 안 밝혀졌지만 요즘은 이제 이런 게 하나씩 밝혀지고, 그러니까 티비 프로 보면은, 티비 프로 보면 역사나 철학이나 특히 한국에 대한, 한국 뭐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나 그 이전에 대한 고찰들이 자꾸 나오죠. 그런 고찰들이 나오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것, 잘못 알려진 것들에 대한 수정이 계속 가해질 걸로 봅니다. 그게 가해지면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도 나올 거라고 봐요. 곧 나올 겁니다. 곧. 어, 그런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어, 실제로 조선시대는 칠거제약이나, 어, 뭐, 뭐, 그러니까 며느리 구 년 동안, 예, 구 년 동안 그 며느리 행사해야 되는 기머리 봉사, 벙어리 하는 그게 없었다는 거죠. 실제로는. 어, 칠거제약을 따르는 여성은 사대부 양반 중에서도 정실이라 불리는 처음 결혼한 관계에서 태어난 여성뿐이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부분은 영국으로 치면 귀족의 법도예요. 귀족도 그냥 일반 귀족이 아니고 최상위권 왕실의 귀족의 법도지 일반적인 사람들이 여기 해당되지 않았다는 거죠.
어, 지금으로 치면 삼십 대 재벌 집안의 본처가 낳은 딸 정도만이 칠거지악을 지키는 대상이라고 보면 된다. 다르게 말하면 돈 많고 관직까지 가진 집안끼리 시집장가 보낼 때 자기들끼리 지키는 규약이 칠거지악이었다는 말이다. 그랬던 칠거지악이 일제 식민지를 거치면서 변질되기 시작했다. 남자들의 사회 진출이 어려워지자 여자의 사회 진출을 막, 막아 남자의 지위를 보장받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 것이다. 여기엔 아들을 가진 시어머니들의 동참도 큰 몫을 했다. 실제로 한반도는 고조선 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는 자유연애 사회였고 남녀평등 사회였다. 지금까지 알려진 조선시대의 풍습은 모두 일부 양반, 양반들만의 풍습이었다. 문자를 소유하고 사용하던 계층이 그들이었고 문자화된 것들만 남아있다 보니 모든 사람이 그 영향을 받았다고 오역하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실제로, 어, 또 이런 것도 있죠. 지금, 지금 정말, 정말 어찌 보면 가짜는, 가짜는 현상들이 지금도 나타나는데 그 가짜는 현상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종부세를 뭐 내려야 한다. 종부세를 없애야 한다. 가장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누구다? 극빈층입니다. 극빈층. 그렇죠. 가장 강하게 주장하는 극빈, 극빈층. 물론 그거보다 더 강하게 주장하는 거는 해당 당사자들도 있죠. 삼 퍼센트도 안 되는, 우리나라의 삼 퍼센트도 안 되는 당사자들도 있지만 대부분 극빈층들이 종부세 없애야 됩니다. 부자 과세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들이 부자가 되면 세금 내기 싫다고 대본 적도 없으면서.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이런 게, 어, 여기 칠거지악에, 칠거지악에 만약에 적용을 한다면 이런 건 있었죠. 이렇게 하고 싶다는 있었더라고 합니다. 일반 서민 계층에서 일반 뭐, 그러니까 옛날에는 중인이라고, 뭐 중인, 중인. 그러니까 일반 양반, 그러니까 양반들, 양반들이나 그 밑에 하층 계층에서, 어, 양반들이 칠거지악 하니까 우리도 해야지 하는 그런 졸부나 이런 거는 있었을 수도 있다고 보지만 대부분은 어떻다? 최상위 양반층만의 법도였다는 겁니다. 또 그 속에는 일제시대 의용 역사학자들이 식민통제 수단으로서의 역사 왜곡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다. 실제로 지방서원이나 개인에게, 그러니까 개인 집안에 남겨진 옛 문헌들을 보면 조선시대 여성의 사회지위가 알려진 것보다 훨씬 높았음을 알 수 있고 사회 진출 또한 활발했다는 사례를 수없이 접할 수 있다.
실례로, 실례로, 어, 조선시대에는 남편이 죽으면 평생 수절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대부분 재혼을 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수절 잘 안 했어요. 대부분 재혼을 했습니다. 또 재혼하는 방식이 그거죠. 그냥, 어, 남편이 죽었다? 그러면은, 어, 자기 친정아버지가 남자를 하나 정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뭐 눈 맞은 다른 여자가 있, 그러니까 남자가 있거나 하면 뭐만 하면 된다? 밤에 보쌈에서 여자가 직접 나오지만 않으면 돼요. 남자가 업고 나오면 끝. 법으로. 그러면 합법적으로 결혼이 가능했어요. 이게 평생 수절한다는 거는 전혀 다른 말이죠. 그래서 재혼을 하지 않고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는 나라에서는 극히 보기 드문 그러한 사례를 기념하기 위해 뭘 만들었다? 열녀문을 세웠다. 열녀문을. 그러니까 열녀문을 세웠다는 거는 실제로 모두가 다 수절을 했다면 열녀문 누가 세우겠습니까? 세워주겠습니까? 그게 귀하기 때문에 열녀문을 세워서 기념했다는 거죠. 그때는. 그리고 그, 아, 이게 조선, 그러니까 이, 일, 정부에서, 조선에서, 조선 정부가 그걸, 어, 열녀문을 세운 이유는 뭐다? 자기들의, 자기들의 일단 최상위층의 법도로는 그게 맞기 때문에. 그죠? 최상위층의 법도로는 그게 맞기 때문에 열녀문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어떻다? 다 재혼했어요. 다 재혼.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사주를 봐도, 사주, 이게 사주를 보면 이 부분을 너무 잘 알 수 있는 게, 너무 잘 알 수 있는 게, 실제로, 어, 뭐, 이런 게 많아요. 옛날 사주, 조선시대 감정해 놓은 걸 보면, 뭐, 엄마가 있고, 작은 어머니, 작은 어머니, 작은 어머니 계속 가는 게, 그러니까, 둘째 어머니, 셋째 어머니, 넷째 어머니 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버지도, 아버지도 첫째 아버지, 둘째 아버지, 셋째 아버지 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죠? 흔합니다. 그런 경우가. 그리고, 어, 뭐, 엄마, 엄마가, 엄마가 그 재혼을 했는 제가, 재가를 한 거죠. 제, 재가를 해서, 어, 그 전에, 전에 결혼했을 때 그쪽에 형제들이 남아있거나 이런 게 사주감정집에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그게 아주 흔하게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수절했다, 평생 수절했다는 건 뭡니까? 아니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 게, 그러니까 뭐 물론 사주 감정 요걸로도 알 수 있고요. 아니면 어떤 집안, 그러니까 저희 집안도 보면, 저희 집안도 이게 예전, 그러니까 서원 가가지고 책을 막 뒤져보면 이런 거 있어요. 뭐 우리 몇 대조, 몇 대조 어떤, 그러니까 어, 몇 대조에 누가, 그러니까 이 뭐냐, 할머니죠. 몇 대조 할머니가 계신데 보통 보면은 어, 어느 집안에서 왔다고 돼 있는 것도 있는데, 어, 어느 집에서, 어, 집안이 아니고, 그러니까 자기 성하고 다른 집안에서 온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뭐겠습니까? 제가 한 거예요, 제가. 그런 것도 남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 혹시 그런 걸 보실 수 있는, <laughs> 있으면 한번 뒤져 보십시오. 그런 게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열녀가 흔했다면 왜 그걸 기념하고 보상했겠는가? 필자는 현대의 가장 고통스러운 스러운 일제의 잔재는 여성 통제라고 생각한다. 남녀 양쪽을 모두 통제하는 것보다 한쪽을 내부적으로, 내부의 적으로 만들어서 통제하는 계략이 아직도 우리나라 여성에게 관을 강조하는 형태의 사회잔재로 남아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적을 만든다는 게 뭐다? 시어머니라는 사람이 들어서 며느리를, 그죠? 적으로 만들어서, 그죠? 이름하여 쟤 때문에 안 돼, 이렇게 네가 문제야, 이렇게 만들어 버려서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어, 사주 얘기하는 곳에서 갑자기 왜 조선시대 얘기인가 할 것이다. 여성의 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다. 어, 사주에서 관은 제약을 말한다. 그러니까 관은 법이잖아요. 관은 법이기 때문에 뭐다? 갇혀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관이라는 거는 나를 극하는 거잖아요. 극의 수단이 뭐다? 어떤 법이나, 그죠? 인간 사회에서는 법이나 규율이나, 그죠? 이런 부분, 아니면 사람이나, 이런 거에서 나를 꼼짝 못하지, 꼼짝하지 못하게 딱 잡아놓는 수단이 관이기 때문에 이런 제약을 말한다는 거죠. 하면 안 되는 것, 눈치 봐야 하는 것, 일 시키는 것, 그리고 피곤한 것, 자유가 없는 것, 고달픈 것을 말한다. 물론 직장도 되고 관직도 되고 관청도 되고 국가도 되고 공무원도 된다. 한마디로 말하면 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죠? 지키고 따르는 게 포함된 모든 것이 관이기 때문이다. 어, 여기에 여자에겐 관이 남편도 되고 애인도 된다. 그러니까 실제로 조선시대의 시각으로 보니까, 조선시대의 시각으로 보니까, 이전 시대의 시각으로 보니까, 아무리 그러니까 제가 평등은 했지만, 평등은 했지만 관직을 가지는 건 대부분 누구다? 남자의 몫이었죠. 남자의 몫이었죠. 그러니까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 아니면 상속적인 부분도 거의 다 남자 위주로 왔기 때문에, 남자 위주로 왔기 때문에, 실제로 잡고 있는 건 시어머니지만 남자 위주로, 아들 위주로 왔기 때문에, 어, 남, 그러니까 여, 여성이 사회를 살아가려면 뭐가 필요하다? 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재, 재가 오는 것이 직장에서 내가 돈을 벌거나 남편한테 돈을 받거나 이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원래 자유로운 존재였다. 어, 많이 모여 살아도 가족 정도만 같이 거주하는 형태였다. 그런데 사회를 이루기 시작하면서 자유를 제한할 필요가 생겼고, 그래서 관습이 생기게 됐고, 사회가 커지면서 법을 만들기에 이르렀다. 또 관은 오지랖이다. 관의 또 다른 이름 오지랖. 상대편 입장에서 생각하게 만드는 인자로 간섭 인자다. 관은 간섭, 그러니까 내가 간섭받는 인자도 관이고 내가 간섭하는 인자도 관이다, 이런 거죠. 관이 있는 사람은 간섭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자기 멘탈적으로도 찔려서, 그죠? 관이 있는 사람은 찔려서 자꾸 소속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관이 있으면 내가 그러니까 남한테도 어떻다? 오지랖을 떨게 된다는 거죠.
여자분들에게 이러한 관인자가 많으면 어떻게 될까? 어, 여자들은 선천적으로 관을 좋아한다. 음양의 원리에 의해서 관이 남자이기 때문에 그렇고 여자한테는, 그 다음에 여자는 음이기에 직접 움직이지 않고 수동적으로 따르기만 하면 되는 것을 더 편하게 생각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도 그렇다. 그러니까 법이니까 법만 지키면 되는 거죠. 그게 관이니까. 그러니까 여자들은 그걸 더 좋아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음이라서 좋아한다는 겁니다. 음은 가만히 있는 거니까. 그렇죠? 이런 이유로 여자는 어렸을 때부터 관을 더 잘 따르게 된다. 여자아이들이 말도 잘 듣고 규칙도 잘 지키고 유니폼도 좋아하고 하는 것들이 모두 관을 잘 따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관은 성인이 되면 이제 피곤함이 되고 제약이 되고 제한이 된다. 관이 여자에게 남자라고 했지만 관이 많으면 아예 남자와 담을 쌓고 살게 된다. 그런 여성을 보면 집안에서 아버지나 오빠가 남자를 만나는 꼴을 못 본다. 자기 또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과 더 편애하고 나이 어린 사람들과는 잘 지내지만 비슷한 나이대와는 친하, 친하지 못하다. 남자들과는 잘 지내는데 같은 여자들과는 잘 못 지내는 여자분들도 관이 많은 경우가 많다. 이게 여자들이 관이 많았을 때 작용력이라는 겁니다. 물론 표면적인 작용력이고 세부적으로는 훨씬 더 디테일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작용력, 관이 많을 때 생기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비슷한 나이대와 못 지내는 이유도, 못 지내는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 어, 비슷한 나이대는 비겁이죠. 사주로는 관이 아니고 비겁인데 어, 비슷한 나이대는 걸 아는데, 아는데 내가 관이 많으면, 관이 많으면 어떻게 된다? 알아서, 알아서 기게 되죠. 관을 지키려고 기게 되죠. 그러면 그 알아서 기는 대상이 누가 된다? 비슷한 나이대가 되죠. 기분 나쁘다 이거죠. 관은 자존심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비슷한 나이대한테 무슨 말을 듣거나 지적을 듣거나 이런 걸 견디기 힘들기 때문에 비슷한 나이대하고는 잘 못 지내요. 하지만 나이 많은 대상이나 나이 어린 대상한테는 관을 베풀거나 지키기 때문에 잘 지낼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전부 다 음양적인 부분으로 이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상호적인 부분 역시도 음양적인 부분으로 이해가 가능하셔야 되고, 그리고 십신으로 풀면 거의 다 풀리는 부분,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사주에서는 특정 인자가 많으면 치우친 삶을 살게 된다. 관이 많은 사람은 말 그대로 일이 많다. 관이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항상 피곤하고 일에 찌들려 산다. 관 많은 여자분들이 남편과 같이 일을 하게 되면 말 그대로 하녀가 되어버린다. 그러니까 다관들은 남편하고 같이 일하면 안 돼요. 회사의 거의 모든 일을 일처리를 도맡아 하면서 종 취급받고 산다. 실제로 소규모 공단이나 공장들이나 개인 병원들을 보면 사장이나 의사의 와이프가 사무나 격리 의무를 맡고 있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다. 의사의 경우는 좀 다르지만 공장 사장들은 어, 아침부터 밤까지 잠시 결제하는 시간만 빼면 놀러 다니느라 바쁜데 그들의 와이프들은 어, 공장에서 뼈 빠지게 일하고 있다. 이런 경우 많이 보죠. 그죠?
그러니까 의사 와이프들은 뭐 의사도 바쁘니까 크게 상관없는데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게 다관 여성분들의 속성이죠. 그게 관이 많은 여자들의 상입니다. 그래서 사장 와이프라고 겉은 뭐 있어 보이는 관의 모습을 취하지만 실상은 하녀 취급받는 무급의 일 많은 노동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실제 이런 분들한테 제가 그러죠. 월급 많이 받아라. 월급 최대한 많이 책정해서 많이 받아라. 그러면 조금 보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 또 관을 일로 쓰지 않고 남자로만 쓰는 여자분들도 있다. 이들의 삶은 항상 수많은 남자들과 함께한다. 술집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고 남자들이 많이 찾는 분야에서 일하는 것도 많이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많이 찾는 분야, 뭐 남성 전문 미용실, 요즘 뭐 남성 전문 이게 뭐 눈썹 하는데 뭐 이런 거, 그죠? 그런 분도 있죠. 그러니까 옛, 옛날에는 사실 다관의 여자분들이 이런 관을 남자로만 쓰는 다관의 여자분들이 할 일이 별로 없었어요. 별로 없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많이 늘어나고 있죠. 이런 뭐 술이나 이런 부분 아니라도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푸시면 됩니다. 푸시면 됩니다. 제가 어 몇 분, 몇 분한테 사주가 그쪽으로 맞는 몇 분한테 추천드렸는데 방금 말씀드린 게 남성 전문 요즘 바르버샵이라고 해가지고 남자 이발소, 이발 그 전문점이 유행이죠, 그죠? 유행인데 그걸 하라고 여자분한테 말씀드렸는데 다관의 여자분이신데 말씀드렸는데 어 뭐 그걸 다 하고 계신 분인데 어떤 분이 하셨, 하시고 한 작년 봄쯤에 작년 봄쯤에 오픈해가지고 막 하고 있는데 어, 자기가 그 전에 했던 일에 비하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고, 그 다음에 다관이시기 때문에 손님 특히 그 인기 많겠죠? 인기 많으니까 거의 뭐 어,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오히려 예전에 했던 거는 사실은 좀 이 뭐냐 이름하여 유흥 쪽이었는데 유흥 쪽이었는데 그쪽 때 엄청나게 벌잖아요. 어, 그때만큼 번다. 그 다음에 그 원래는 자기 혼자 하려고 했는데 하려고 했는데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자기 그쪽에 있던 자기하고 아주 비슷한 <laughs> 아주 비슷한 그 동생이죠. 동생도 일을 가르쳐서 지금 같이 하려고 한다. 어, 그 저한테 온 이유는, 그걸 알리러 온 이유는 이 친구하고 같이 동업해도 되겠는가 아니면 직원으로 써도 되겠나 그거 물어왔는데, 그 뭐 아주 그러니까 잘 맞는 일을 하니까 어떻더라? 어, 내가 굳이 밤늦게 술을 안 팔아도, 그죠? 낮에 해서라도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그 다음에 한번 저도 그렇고 남자분들은 한번 자기 머리를 잘 깎는다 싶으면 계속 가죠. 계속 가니까 그분은 거의 최소 십 년 이상은 보장된 거죠. 이 일로서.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이 그런 부분이고, 또 기업의 비서나 은행의 브이아이피 담당 여직원 이런 분들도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보통 보면 사주를 봐줄 때 여자분이 다관이고 이러면 전부 다 술집으로 몰아넣어요.
볼 줄 모르니까. 그 디테일함의 차이를 모르고, 그 다음에 굳이 그게 아니라도 다른 곳도 일할 곳이 많은데, 왜냐하면 그 안에 또 다른 직업인자가 많이 나와 있는데 그걸 볼 눈이 없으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무조건 술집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기분 나쁘죠, 여자 입장에서는. 그런 분들은 끊임없이 또 찾으러 다닙니다. 자기 술집 아니고 다른 데 맞는 데 있나 싶어서 찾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좀 사주를 볼 때는 좀 대대로 된 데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런 데서 본다면 내 사주에 맞는 직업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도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뒤에 지금 관살혼잡에 대한 설명도 드리겠지만 이 관 때문에 고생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보통 여자분들이 관이 강하면 잘 삽니다. 현대사회는 아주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잘 사는데, 그렇게 잘 사는 여자분들도 여자분들도 어, 다관이라는 이유로, 다관이라는 이유로 어느 뭐 무당집을 가거나, 안 그러면 어디 뭐, 뭐 몇천 원짜리, 몇만 원짜리 사주 보러 갔는데 나보고 술집에 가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면 잠, 밤에 잠을 못 잔대요. 억울해서. 자존심을 써야 되는 사람들인데 자존심이 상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인데 근데 그걸 버리고 거기 가야 잘 산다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들은 말, 그렇게 말을 듣고 나면 어떨까? 찝찝해서 일을 못해요. 정상적인 생활이 아닙니다. 그래서 돌고 돌고 돌아서 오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사주 볼 때, 사주 볼 때, 그러니까 좋은 소리는, 좋은 소리는 막 해줘도 상관없지만 그렇게 문제가 있는 직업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모르면 말을 하면 안 돼요. 그죠? 자기가 경험이 없고 능력이 없는데 그런 말을 함부로 하면 상대, 그걸 듣는 상대방은 어떻다? 평생 그걸 머리에 두고 살고 찝찝하게, 그죠? 자기의 그러니까 이 삶을 방해하게 되는, 사주는 어, 삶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보는 건데 방해, 자기 멘탈적으로 계속 방해받으면서 살게 됩니다. 그런 분도 있어요. 한 육십 대, 육십 훨씬 지나신 분이 뭐 몇 년 전인데 저한테 오셔가지고 자기가 어, 삼십 대 초반에 이런 말을 듣고 이혼하고 뭐하고 다 했대요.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그것 때문인 줄 알고, 그 실제로 자기 직업 좋고 돈도 많은데 술집에도 가봤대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나쁜 얘기는 모르면 함부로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연구를 해야 돼요. 어떤 정말 나쁜 직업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나오면 그러면 똑같은 그 사주로 다른 걸 뭘 하고 살 수 있을까? 순화된 이야기를 하거나 대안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런 부분이고, 듣는 분들도 이 사람이 그렇게 말했으면 그거하고 비슷한 직업을 찾으면 돼요. 굳이 술집 가서 술 안 팔아도 됩니다. 그죠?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그죠? 이런 부분입니다. 사주마다, 사람들 사주마다 할 일은 다 정해져 있고 그 한 가지만 아니에요. 한 가지만 정해지는 게 아닙니다.
어, 똑같은 관이지만 누구에게 어떤 구조로 많으냐에 따라 하는 일이 다르고 천차만별의 삶을 산다. 어, 당신의 사주에도 관이 많은가? 당신의 삶은 어느 쪽이었나? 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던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든 어, 관이 많은 분들은 자기의 삶보단 남의 삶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관이 많은 분들은 보면 항상 하는 말이, 그러니까 제가 관 많은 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뭐다? 어, 자신의 삶을 즐기고 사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삶을 즐기고 사세요. 남 신경 쓰지 말고. 그렇죠? 다관들은, 다관들은 사주 볼 필요 없어요. 하고 싶은 걸 하고 사세요. 남을 배제하고, 가족 배제, 부모, 형제 다 배제, 친구 다 배제, 회사 동료 다 배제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그리고 하다 보면 또 사람이 엮여요. 그 사람들 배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그러면 관 많은 사람들은 잘 삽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도 결국은 관 많은 사람들은 남 신경 쓰고 남 위해 살고 있기 때문에, 그죠? 조금 더 이기적이어야 됩니다. 관 많은 사람들은. 마치겠습니다.